쾌속 난방, 쾌적 난방, 강력 화력. 작지만 강하다. 후끈후끈한 열풍이 쫙! 에스에이 후지카 만능 열풍기.
난방하면 에스에이 후지카, 에스에이 후지카 하면 난방, 기억나시죠? 작지만 강력한 열풍을 쏟아내는 에스에이 후지카 만능 열풍기를 자신 있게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순식간에 데워주는 쾌속 난방. 켜자마자 열기가 후후후! 바로 켜고 바로 뜨거워지는 강력한 순간 발열. 찬 공기를 빨아들여 세라믹 피티씨 히터에서 강력한 열폭풍으로 변신. 공간 전체에 뿜어내는 초스피드 난방. 에스에이 후지카만의 열폭풍 대류 방식의 난방 시스템. 뜨거운 열기가 사방으로, 강력한 열풍 기능으로 실내 전체를 구석구석 뜨겁게.
후지카 열풍기 진짜 빨라요.
둘째, 첨단 기능과 공간 절약형 디자인. 콘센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백팔십 도 회전형 콘센트로 설치도 간편하고 십오 도부터 삼십이 도까지 자유로운 온도 조절, 열두 시간 안전한 자동 타이머 기능, 온도를 한눈에 보면서 조절할 수 있는 디지털 엘이디 디스플레이, 알뜰한 열풍 모드, 강력하고 빠른 난방을 원할 땐 초고속 열폭풍 모드, 화력을 내 맘대로.
후지카 열풍기 정말 따뜻해요.
셋째, 에스에이 후지카만의 안전난방. 안전한 세라믹 피티씨 히터 소재, 아이들 손가락이 들어가지 못할 만큼 더욱 촘촘한 안전망, 직접 닿아도 뜨겁지 않은 안심 본체, 과열 방지 자동 전원 차단까지.
후지카 열풍기 정말 편해요.
기름값이 비싸 보일러 켜기가 두려우신 부모님께, 아이들 목욕시킬 때, 사무실에 혼자 있을 때, 화재 위험 있는 공장, 오피스텔, 재래시장 등 업무용 전기를 쓰는 곳에, 쾌적한 실내 환경을 원하는 미용실, 분식집, 약국, 식당, 학원, 피씨방, 카센터, 야외 경비초소, 캠핑카, 난방 텐트까지. 콘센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에스에이 후지카 만능 열풍기를 한국 첫 론칭 기념으로 삼만 구천구백 원에 드리고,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오늘 두 대를 주문하시면 파격 만 원 할인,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후지카!
열풍기.
후지카 열풍기.
작지만 강하다. 작으니까 전력 소모도 적고 전기료 걱정도 적고 오랜 시간 난방에도 전기료 걱정 다운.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꼭꼭 켜기만 하면 오케이! 에스에이 후지카 만능 열풍기. 와, 후끈후끈 따끈따끈! 강력한 화력에 열폭풍 기능까지 더해져서 실내를 더 빠르게, 더 따뜻하게 올겨울 우리 집 난방 확실하게 책임져 드립니다.
켜고 오래 기다리는 긴 예열 시간 NO! 버튼만 누르면 열 폭풍이 쏟아지는 세라믹 피티씨 히터에 강력 열풍기까지 전격 채택! 순식간에 열이 오르면서 공간 전체를 훈훈하게! 복잡한 설치, 전문가 시공 NO! 콘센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초간편 사용! 백팔십 도 회전형 콘센트로 설치 걱정 제로! 셀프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디지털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손쉽게 온도 조절! 열풍 모드와 열폭풍의 이 단계 화력 설정이 가능해 뜨거운 열기를 빠르고 강력하게 십오 도부터 삼십이 도까지 자유로운 온도 조절로 내 몸에 꼭 맞는 온도 설정의 편리함까지! 열두 시간 안전한 자동 타이머 기능으로 수도 동파로 걱정되는 욕실이나 다용도실의 동파 방지용으로 베란다 화초 키울 때 한파에 얼지 않도록 설치! 단열이 잘 안되는 아이방, 베란다, 놀이방에도 카페, 음식점 등의 화장실에도 오케이! 습기를 날리는 건조력이 뛰어나 여름엔 장마철 곰팡이 제거에도 탁월하게! 자리를 차지하지 않는 공간 절약형 디자인! 좁은 공간 어디나 걱정 없이 방 안에 설치했다가 떼어서 다른 곳에 옮겨놓을 수 있고 이사갈 때도 떼어갈 수 있어 편리하게! 침실의 찬 공기를 빠르게 데울 때, 주방에서 일할 때, 다용도실이나 욕실에서 샤워할 때, 서재에서 공부할 때, 전기요금 걱정 많은 부모님께, 밤늦게까지 혼자 공부하는 아이방에, 식당에서 일하실 때, 공장 작업 공간에서도, 외풍이 심한 카페, 음식점에서도, 모두 퇴근한 사무실에서 야근할 때 어마어마하게 뜨끈뜨끈 뜨거운 난방 효과! 겨울이면 생각나는 그 이름 에스에이 후지카! 열폭풍이 쏟아지는 만능 히터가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에 오늘 두 대를 주문하시면 파격 만 원 할인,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작지만 강하다. 열폭풍 난방. 거기다 전기료 걱정 다운. 지금 바로 주문 전화하세요.
혼자 있는데도 공간 전체를 난방하자니 전기요금이 걱정되고, 그렇다고 추위에 덜덜 떨자니 건강이 걱정되고 그랬던 겨울은 이제 싹 잊으세요. 기다릴 필요 없이 누르기만 하면 후끈후끈 따뜻해지는 초스피드 만능 열풍기. 지금 빨리 장만하셔서 겨울마다 치르던 난방 걱정 싹 날려버리세요.
첫째, 순식간에 데워주는 쾌속 난방. 켜자마자 열기가 호호호! 바로 켜고 바로 뜨거워지는 강력한 순간 발열. 찬 공기를 빨아들여 세라믹 피티씨 히터에서 강력한 열폭풍으로 변신. 공간 전체에 뿜어내는 초스피드 난방. 에스에이 후지카만의 열폭풍 대류 방식의 난방 시스템. 뜨거운 열기가 사방으로, 강력한 열풍 기능으로 실내 전체를 구석구석 뜨겁게. 둘째, 첨단 기능과 공간 절약형 디자인. 콘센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백팔십 도 회전형 콘센트로 설치도 간편하고 십오 도부터 삼십이 도까지 자유로운 온도 조절, 열두 시간 안전한 자동 타이머 기능, 온도를 한눈에 보면서 조절할 수 있는 디지털 엘이디 디스플레이, 알뜰한 열풍 모드, 강력하고 빠른 난방을 원할 땐 초고속 열폭풍 모드, 화력을 내 맘대로. 셋째, 에스에이 후지카만의 안전난방. 안전한 세라믹 피티씨 히터 소재, 아이들 손가락이 들어가지 못할 만큼 더욱 촘촘한 안전망, 직접 닿아도 뜨겁지 않은 안심 본체, 과열 방지 자동 전원 차단까지. 복잡한 설치 전문가 시공 NO! 백팔십 도 회전형 콘센트로 설치 걱정 제로! 셀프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콘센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에스에이 후지카 만능 열풍기를 한국 첫 론칭 기념으로 삼만 구천구백 원에 드리고 거실에 하나, 안방에 하나, 오늘 두 대를 주문하시면 파격 만 원 할인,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오랜 시간 난방에도 전기료 걱정 다운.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